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의 청약 통장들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청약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저같이 젊은 이십, 삼십 대면서 시드머니도 작지만 집을 사고 싶은 분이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물건에 청약을 넣어봐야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이 어떤 건지는 설명해주는 영상이 워낙 많기 때문에 검색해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에서 간단한 투표를 했었어요. 아무래도 저를 팔로우 해주시거나 구독해주시는 분들은 재테크에 관심이 있으시니까 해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청약 통장이 있는지를 여쭤봤더니 백오십 분 정도 답변을 해주셨는데 있다가 팔십팔 퍼센트, 없다가 십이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저는 청약 통장이 무료 로또라고 생각하거든요. 로또를 살 때는 천 원을 내야 하는데 청약은 클릭만 하면 되는 로또거든요. 그래서 저는 굳이 청약 통장을 만들지 않아야 되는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은근 없다고 대답하신 분들이 많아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세대원인지 세대주인지, 청약을 포기했는지 등을 여쭤봤는데요. 물론 이게 대한민국 평균의 답이 아닌 소수의 답이지만 제 팔로워분들은 또래분들이 많은데 세대원이신 분들이 사십이 퍼센트 정도로 가장 많았고, 세대주가 이십팔 퍼센트, 유주택자가 십칠 퍼센트, 그리고 포기하셨다는 분이 십삼 퍼센트였어요. 청약을 하려면 무주택자 세대주라는 포지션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그래야 일 순위 청약을 넣을 수가 있어요. 세대원일 경우에는 청약에 당첨이 되더라도 부적격 처리가 되기 때문에 세대주로 등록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독립을 해서 자취를 하고 있다면 세대주가 되는 게 어렵지 않겠지만 저같이 부모님 집에 얹혀 사는 캥거루족은 이 조건마저 힘들 텐데요. 뭐 위장 전입 이런 것도 많이 한다고 하지만 저는 어떻게 했냐면 지금 살고 있는 부모님 집의 세대주를 저로 등록을 했습니다. 제가 현재 세대주로 등록이 되어 있고 부모님이 세대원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세대주는 뭐 가장이 아니라 그냥 이 세대의 대표인 사람이 세대주이기 때문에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되고, 세대주는 그렇다 치더라도 무주택자 세대주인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등본을 뽑았을 때 나오는 세대원들이 모두 무주택자여야 해요. 그런데 부모님은 유주택자잖아요. 그럼 어떻게 했냐? 이 집의 소유자가 만 육십 세가 넘으면 그 소유자는 자녀들이 청약을 할 때 무주택자로 간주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아빠가 만 육십 세가 되시면서 세대주로 세팅을 한 거고요. 만약에 세대원인 엄마가 만 육십 세가 안 됐는데 유주택자라면 무주택자로 인정을 받을 수 없습니다. 만약에 전입할 수 있는 곳이 있다면 빨리 옮겨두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내가 자취를 하겠다고 결심을 한 상태라면 이왕이면 내가 살고 싶은 동네로 가서 자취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당해 조건이라고 청약에서 해당 지역에 이 년 이상 거주한 사람들에게 우선권을 주는 게 있는데 이게 훨씬 확률이 크기 때문에 서울은 사람이 많아서 힘들고 서울 외 지역은 그런 점들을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고, 또 청약을 포기했다고 답하신 분들도 계신데 지금 유주택자가 아니라면 굳이 청약을 포기해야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했듯이 청약은 한 달에 십만 원만 저축하면 돈이 안 드는 로또 기회를 사는 것이고, 제 주변에도 실제로 청약에 당첨된 사람들이 은근히 있거든요. 아예 막 불가능한 확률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청약을 완전히 포기하거나 청약에 왁 목매기보다는 부동산 공부와 함께 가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도 처음에 재테크 공부를 하면서 다들 하시는 말씀이 서울에서는 청약 기다리지 말고 얼른 입지 좋은 곳에 구축이라도 빨리 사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셔서 천오백만 원까지 다 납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청약을 단 한 번도 넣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걸 굳이 배제할 게 아니라 계속 넣으면서 부동산 공부를 하다가 내 예산으로 입지 괜찮은 곳이 나타나면 그땐 사고, 그 전에 공부하다가 청약이 당첨이 되면 좋은 거고, 이런 자세를 가지는 게 가장 좋은 활용 방법이지 않나 싶더라고요. 저도 앞으로 청약을 열심히 넣을 생각이고, 여러분도 일단 무주택 세대주라는 조건을 맞췄다면 청약홈을 자주 들락거려야 돼요. 내가 본 물건이 내 예산으로 감당 가능한지, 시세보다 최소 오천만 원 이상 저렴하게 나오는지 확인하고, 또 내 직장에서 통근이 가능한 거리인지도 잘 살펴보고, 같은 아파트여도 평수대로 경쟁률이 다 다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경쟁률이 더 낮은 평수를 노려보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고요. 아무거나 넣다가 재당첨 제한이 있는 곳에 덜컥 당첨이 돼버리면 일정 기간 동안 그 지역의 당첨이 제한되기 때문에 사전에 이런 사항이 잘 적혀 있는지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결혼을 하지 않으셨거나 아직 할 계획이 없다면 특별 공급은 과감히 포기하시고 일반 공급으로는 가점제와 추첨제에 넣어볼 수 있는데요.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가입기간, 납입금액을 고려한 가점 순위를 매겨서 그 세대만큼 순위로 잘라서 당첨을 시켜주는 거고, 추첨제는 말 그대로 가점에 상관없이 추첨으로 뽑는 건데, 먼저 가점제에 넣으시고 가점제에서 떨어져도 떨어지신 분들은 자동으로 추첨제에 들어가기 때문에 또 추첨제로 기대를 걸어보고, 추첨제 물량에서도 칠십오 퍼센트를 무주택자로 뽑아주니까 가점제에서부터 추첨제로 노려보는 방식으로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놀랐던 게 아직까지도 제 주변 친구들 중에서 청약 통장에 십만 원씩 넣어야 하는지 모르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이만 원씩 넣는 친구들도 있고 청약 통장을 막 만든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어려워 보이더라도 내가 공부해서 이걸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의 차이가 엄청난 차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공부하다가 진짜 당첨될지 어떻게 알아요? 뭐 당첨되더라도 비싸서 못 들어간다고 하지만 청약은 일반 매매와 다르게 입주하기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다들 중도금 대출을 받던지 어떻게 해서든 마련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평소에 절약해서 돈 열심히 모아놓고 부동산 공부와 청약을 병행하면서 기회를 보다가 입지 좋은 곳에 모두 내 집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